좀 경기를 밖에서 보면서 좀 팀 분위기가 이제 좀 텀이 짧았고 힘든 이제 여정 속에 있는데 좀 가라앉는 분위기가 보여서 들어가면 좀 제가 다시 활력소가 되고 싶어서 좀 더 이제 화이팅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경기력이 또 잘 나와서 지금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어떤 선수든 뭐 어느 스포츠 선수든 무조건 경기를 뛰고 싶어하는 그 열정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저희 팀은 또 한 명의 아포짓에 의존하기보다는 좀 이제 두 명을 다 번갈아 가면서 쓰는 좀 그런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또 무라드가 안 되면 제가 또 들어가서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팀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현대전을 준비를 하면서 분석을 한 대로 움직인 거 맞고요. 일단은 조금 이제 아웃사이드 히터 선수들 뭐 광인이 형도 그렇고 수봉이 형도 그렇고 좀 이제 공이 잘 안 맞았을 때 배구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안 맞는 볼을 다시 달래거나 좀 팁 페인트 같은 걸 많이 논다고 이제 감독님이 말씀하셔서 이제 강한 공격을 받기보다는 좀 그런 부분을 신경 쓰려고 노력을 했는데 오늘 뭐 어택 커버 같은 부분은 뭐 계속 수비가 잘 되다 보니까 어떻게 좀 운이 좋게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저는 저희의 장점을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큰 경기를 많이 해봤고 또 이제 앞으로 나이 많은 또 베테랑 형들도 많다 보니까 일단은 어린 선수들은 형들을 믿고 따라가고 또 베테랑 형들은 또 저희를 이끌어주면서 좀 그런 시너지가 나온다면은 충분히 저희가 마지막에는 웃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